영어 동화 세상 리틀팍스.
Photo Travels.
포토 트래블은 리틀팍스의 창작 동화로 오누이 비니와 맨디가 떠나는 과거로의 여행 이야기랍니다. 다락방에서 발견한 앨범 속의 사진에 따라 어느 시대, 어느 곳으로든지 가게 되는 우리의 주인공들은 미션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 호기심 많은 비니와 맨디를 만나봐요. 비니는 열한 살 남자아이예요. 갑자기 시골로 이사 오면서 친구들과 헤어지는 것도 속상한데 더구나 백 년이나 된 낡은 집에 살게 되어서 불평이 이만저만이 아니랍니다. 하지만 다락방의 신비한 앨범에 적힌 과거로의 여행이라는 말을 보는 순간 비니는 한껏 들뜨게 되죠. 맨디는 비니의 여동생으로 책을 무척 좋아하는 아홉 살 소녀랍니다. 흥분 잘하는 오빠와는 달리 침착하고 관찰력이 뛰어나죠. 걱정도 많고 겁도 많지만 상황 판단이 빨라서 다양한 과거 속 환경에 적절히 대처할 수 있답니다. 미라와 피라미드를 만들던 이집트 시대에서부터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살던 중세 이탈리아 시대까지 스무 가지 이상의 시대와 지역으로 여행을 떠나봐요.